무더운 여름 굉장히 덥죠. 예, 충남 보령에 오면은 그 보령 특산품 전시장이라고 그 석탄 박물관 옆에 있습니다. 예전에는 가게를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폐업을 하기 시작했고, 이쪽도 장사를 했었는데 거의 이제 폐업을 했고, 여기는 이제 간혹 사장님이 나오셔가지고 장사를 합니다. 제일 중요한 건 족욕 냉풍 체험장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우, 굉장히 시원하고 진짜 추울 정도로. 근데 지금 족욕하는 데가 물이 있나? 오, 바람도 차고 물은 조금 있네. 가편. 오, 굉장히 차갑습니다. 맞아. 예전만 하지는 못하네. <laughs> 이런 그림들이 있고 광부들의 그림도 있는데 여기 이제 통행을 제한하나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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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저기 광산에서 나오는 바람인데, 오, 진짜 시원하네. 오, 오, 진짜 시원합니다. 아, 들어갈 수 없다는 게 좀 아쉽네. 여기 막아놨어요, 이렇게. 아, 족욕체험장 시설을 제한 운영합니다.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근데 지금 시간이 이렇게 됐는데도 현재로서는 개방을 하지 않았습니다. 어우, 여기 옆에만 있어도 시원합니다. 바람 소리가 들리나 모르겠어요. 오, 야, 바람이 부네. 오, 바람 소리 들려요? 이야, 시원하네. 오, 여기 있으면 그냥 옆에만 이렇게 서 있는데 이 문틈으로 지금 바람이 새어나오는데 굉장히 시원하네요. 야, 오, 저기하고 딴 세상이야. 저쪽하고. 조금만 나와도 어우, 후덥지근해. 뜨거. 뜨거. 그래도 냉기가 아직도 그냥 있는데 오늘은 좀 비가 내리려나? 야, 여기까지만 나와도 아우, 후덥지근해요.
근데 여기는 이제 시설물이라서 금액을 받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기 족욕 이용하시면 되고, 여기는 어우 옆에만 있어도 렌즈에 성에가 끼는 거 봐. 갑자기 후끈후끈 하다가 차니까 어우, 바람 소리 들어보세요. 어우 추워. 여기 오면 또 춥고 저기 가면은 아휴 후끈후끈거리고 어우 시원해. 아니 이게 오픈이 됐으면 좋겠어요. 오픈이 안 돼가지고 아 참. 오우 이렇게 의자도 시설 있고 손을 넣어서 잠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저쪽에서 막 바람이 시원하게 나옵니다. 옛날 갱도였는데 어우 너무 시원해요. 딴 세상이야. 겨울이야 겨울. 여기 옆에만 있어도 그 바람 때문에 얼마나 시원한가. 겨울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대천에 오시면 여기 갱도에서 나오는 바람, 어우, 엄청 시원합니다. 옆에만 있어도 다른 데 갈 필요가 없어요. 갈 필요가 없어. 그냥 여기만 오면 돼. 우, 어우 추워 추워 추워. 지금 제가 반팔인데 어우 춥네 이제. 닭살 돋는 거 봐. 오, 오, 어우 닭살 돋아. 오, 여기를 좀 벗어나면 또 데펴지고, 아, 여긴 냉장고고, 어우 데펴지고, 어우 여긴 냉장고고, 어우 여기가 빨리 이제 팬데믹 코로나니까 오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레일바이크도 있고 또 이 탑승 시간, 성수기 이렇게 있습니다. 해수욕장 가시면 한번 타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우 너무 시원해요. 이 대천에 몇 군데가 있어요. 이런 갱도를 이용한 곳이 청라 쪽에도 있고 한데 굉장히 시원합니다. 여러분 무더위 때 그냥 선풍기나 에어컨 바람 대신 이런 자연 바람, 저 갱도에서 나오는, 오, 갱도에서 나오는 바람, 어우 춥습니다. 후, 추워. 여기 주변에 석탕 박물관이 있고 그 바로 옆에 청소년 수련관이 있고 또 그 이제 주차장 보시면 주차장에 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옛날엔 여기 레스토랑을 했었는데 레스토랑 하지 않고 여기 이제 족욕탕인데 물이 많이 빠져 있는 상태네요.
물이 굉장히 차가운데 현재로서는 이제 물을 많이 뺀 상태고 하기 때문에 그래 차갑진 않습니다. 아우, 또 후끈후끈 거리니까 <laughs> 아, 이러다가 감기 걸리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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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 오우, 어우, 시원해. 어우, 쉴 정도로 시원하네. 어우, 시원합니다. 여러분, 보령에 오시면 한번 들려보세요. 그때 오픈되면 좋겠는데 이 코로나 뭐 재증가 추세로 이렇게 폐쇄를 지금 해놓은 상태지만 그래도 여기 옆 한 3분만 있어도 몸이 그냥 차가워집니다. 온도가 확 내려가. 36도에서 영하 3도로 내려가는 것 같아요. <laughs> 어우, 시원합니다. 여러분, 대천에 오시면 한번 놀러 오십시오. 감사합니다.